예, 1403호 여기 3번 창입니다. 3번 실외기 창이 3번 됐어요. 예, 일단은 제거만 할 겁니다. 오늘 소나기 예보도 있고 밑에 차 빼는데 또 시간 1시간 또 늦게 시작하기 때문에 10시 다 됐어요. 일단 제거만도 잘 돼야 되는데 걱정입니다. 제거 일단 오늘 프라이머까지만 해놓으면 나머지는 떨어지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오늘 무조건 분진 날리고 떨어지는 프라이머까지 어떻게든 해결해야 돼요. 내일은 차 안 빼고 시공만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차 빼야 되는 일들은 오늘 무조건 하루에 다 끝내야 됩니다. 백업재를 못 박더라도 프라이머만 다 발라놔야 돼요. 자, 아무튼 늦었으니까 빨리 시작할게요. 1403호 3번 창이에요. 실외기 창 제거하러 갑니다. 3번 창 1403호입니다. 상태는 뭐 이렇고요. 벽은 뭐 크게 나쁘지 않네요. 벽은 깨끗하고요. 이 덧방 친 거는 소용없는 거고요. 자, 해볼게요. 제거. 3번 창 1403호 웃다빠. 제거가 다 됐습니다. 프라이머도 수차례 발라줬어요. 자, 여기 조인트 하나 있죠? 조인트 확실하게 다 깎아줬고요. 여기도 골도 잘 팠습니다. 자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1403호 3번 창 실외기 창이에요.
1403호 중간 덮밥입니다. 잘 보이시죠? 나한테 안 해도 다 잘 팠어요. 저는 요 지금 휴대폰 화면이 안 보여요. 아무튼 덜 파진 게 있으면 밑에 내려가면 또 보이니까요. 마저 긁어주겠습니다. 아마 다 파신 것 같아요. 조인트도 깨끗하게 저 밑에까지 다 긁어놨습니다. 안에도 이 화면이 안 보이네. 안에도 다 잘 해놨어요. 다 완전 무결하게 해놨습니다. 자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여기 1403호 중간 덮밥이에요. 중간 덮밥. 이쪽부터 찍어요.
예, 1403호 3번 창 제거가 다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완전 무결하게 깨끗하게 해놨어요. 안쪽에도 잘 팠습니다. 지금 이 샤시를 깎아낸 이바리를 아직 안 털었어요. 왜냐면 프라이머가 안 굳어 있기 때문에 굳은 다음에 그냥 쑥 털면 됩니다. 자, 다 잘 보이시죠? 이 안까지 해놨고요. 자, 여기도 조인트도 좀 화면이 안 보이네. 조인트도 다 잘 해놨습니다. 완벽하게. 자, 사진 찍고 4번 창 거실창으로 갈게요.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어디는 뜯고 어디는 안 뜯고 이게 아닙니다. 실리콘이 접착되는 부분은 다 깨끗해야 돼요. 전 부분이 다. 자, 그럼 사진 찍고 가볼게요.